먹어 보자.
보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 홍보대사 태욱하나, 예원하나.
예원하나입니다.
저희가 오늘 왜 만났는지 아시나요?
저희는 오늘 밥 먹어 보자 콘텐츠를 위해서 만났는데요.
예원하나, 밥 먹어보자는 어떤 컨텐츠예요?
저희 밥 먹어보자 콘텐츠는 저 예원 하나와 태욱 하나가 외대에 있는 선배님들을 찾아뵙고 대리 신청으로 밥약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학교 꿀팁과 학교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그럼 오늘 저희 첫 번째 선배님 만나러 가보실까요?
고고!
고고! 어, 선배님이 오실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벌써요?
네.
어, 어디 계시지? 어? 선배님이다!
선배님!
선배님! 오늘의 선배님 드디어 저희가 아주 어렵게 섭외를 했는데요. 한번 자기소개 해주실까요?
네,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대 서울캠퍼스 제오십칠 대 총학생회장 국제통상학과 이공학번 백이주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칠 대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장 영어교육과 이공학번 황유리입니다.
저희는 교직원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근데 오늘 음식은 누가, 누가 사주시는 거죠? 선배님이 사주시는 건가요?
아, 제가 당연히 이런 자리에 초청받은 만큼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와, 오늘 선생님, 선배님께 얻어먹겠습니다.
와.
고고! 아, 대박이다, 선배님.
어, 상당히 도움이 있네요.
카드 결제. 영수증 하셔야 돼요. 네네.
결제가 완료되기 전에 카드를 빼지 말아주세요.
어, 괜찮으세요, 선배님? 금액이 생각보다 괜찮으세요?
아유, 이 정도면 그래도 지장은 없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한국외대 이제 서울캠퍼스 총학생회장 하고 있는 국제통상학과 이공학번 백이주라고 합니다.
아, 백이주 선배님. 성함이 되게 특별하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유니크하시고 매력 있으신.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저도 똑같이 이공학번이고, 영어교육과 다니고 있는 황유리.
아, oh, you wanna be a teacher.
어, 그럼 저희는 같은 학번이네요.
아, 그럼 이제 친기 친기. 아,
어, 저
아,
지금.
국제통상학과 아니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유,
아, 두 분이 같이 친구셨구나. 그럼 서로 같이 수업 듣고 막 그러셨어요?
네, 아유. 수업을 같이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온라인, 아, 야, 그럼 랜선 친구셨구나.
온라인으로만 좀, 네, 온라인으로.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아.
저희 밥약이라도 따로 한번.
아, 좋아요.
어, 저도 가능한가요? 저, 저는,
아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질문 하나 하고 싶은데요. 혹시 인문관이랑 교수회관 학식 중에서 어디를 더 즐겨 드시나요?
아, 이건 많이 드시는 부총리께서.
음, 저는 사실 교수회관은 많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인문관을 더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사실 수업 듣다가 내려가기도 좋고, 음, 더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인문관 식당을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요. 아, 그러면은 질문 하나만 더 드려볼게요. <laughs> 인문, <laughs> 인문관 식당 중에서 메뉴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어떤 메뉴를 좋아하실까요?
밥약을 이렇게 하나요?
음, 저는 반계탕 좋아하고,
음,
아, 번개탕.
응.
오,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 좋아.
그리고 또 유명한 게 상굴비가 유명하잖아요.
음. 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응.
상굴비가 뭐죠?
상추, 불고기, 비빔밥.
상추, 고기, 비빔밥.
아,
음.
<laughs>
상굴비. 어, 근데 요즘 한창 바쁘실 때 아니세요?
요새는 그래도 아직은 뭐 항상 바쁘긴 하지만 그래도 바쁘지 않습니다.
음, 하루에 보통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두 분은?
사실 막 정해져 있는 시간보다는 그냥 그때그때 계속 그냥 틈날 때마다 일을 하고 있어서 그렇게 규정되지는 않고 있어요.
그렇게 바쁜 일정 속에서 학점 관리하는 것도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혹시 학점 관리 꿀팁 있으신가요?
사실 막 저희 아, 부총님은 모르겠는데 제가 막 그렇게 꿀팁을 줄 만큼 높다고는 자신을 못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아, 네네.
음,
그래도 교수님 수업만 잘 들어도
음,
음.
어느 정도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때그때 필기하는 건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수업 참여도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일정이 너무 많으셔서 가끔 회의도 많이 하시고 축제 같을 때는 중간에 나오시고 이러셔야 되는데 수업이 잘 따라가시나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수업 안 될 때는 피피티로 좀 듣고 피피티로만 그냥 공부하다가 사실 좀 놓칠 때가 많긴 해요.
음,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들어갈 때 집중하려고 하는 편이긴 합니다.
음, 혹시 추천하는 꿀 교양 같은 거 있으세요? 부총님은? 이거 꼭 들어라. 막 바쁜데도 학점 잘 준다.
음,
이런.
저는, 사실 저는 사범대생이어가지고 교양을 많이 듣지는 않는데 일 학년 때 한중일 문학산책 들었는데
음,
네.
문학 산책?
제가 네,
음, Take a walk?
응, 응, 응.
산책? 어.
제가 막 책 읽는 건 안 좋아하는데 책에 대한 그런 독후감 쓰는 건 좋아해요.
음,
음, <laughs>
<laughs> 응, 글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되게 재밌었고 학점도 되게 잘 주셔가지고 꿀교양으로 추천할 만하지
음.
어, 혹시 에이플 받으신 분?
않을지. 응.
오, 한번
오,
그래서 그래서 꿀교양인
들어보는 걸로?
꼭, 꼭 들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거네.
네. 혹시 최악의 교양은 번외로 <laughs> 편집될 수도 있어요, 이건.
아니요, 최악의 교양보다는 안 그래도 이번 학기에 좀 제가 된통을 받았는데 <laughs> 그 <coughs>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정치의 이해인가?
어, 이런 정치라는
음, 음,
그거를 들었는데 듣게 됐는데 아, 전 당연히 이제 많은 많은 걸 배우고 싶고 궁금해서 이제 듣게 됐습니다. 근데 강의 계획서를 제대로 솔직히 말하면 안 읽고 그냥 했어요.
음.
제목 보고
제가 딱 오티 갔는데 그 한국 정부의 이해를 영어로 수업하시더라고요. <laughs>
원어 강의인 거예요?
네. 그 그게 다시 돌아와 보니까 체크가
한국 정부인데 영어로 소개하는, 아, 아,
네, 그게 체크가 F로 돼 있더라고요. 원어 강의 그 체크하는 거에. 그래서 좀 이제 이 주차, 삼 주차부터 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그냥 정부의 이해가 아니라 한국 정부의 이해인 게 좀 강의에 국제학생분들도 많으시고 좀 그쪽을 대상으로 한 교양이 아니었나 생각을 했는데
정부의 이해야.
힘듭니다, 그것 때문에.
아까 드랍 안 하시고 계속 들으시나요?
아, 그럼 수강 신청하기 전에 먼저 강의평을 읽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아,
네, 원어 강의 체크 꼭 확인하시고.
<laughs> 꿀팁.
꼭 체크하라고 하십니다.
네.
네. F인지 아닌지. 그러면 강의도 F, 학점도 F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어쩌다가 이제 총학을 하고 싶다는 결심하시게 됐어요?
음.
혹시 정치계 쪽으로 좀 생각이 있으신지.
아,
<laughs> 음.
<laughs>
사실 막 주변 사람들이 사실 그런 질문 되게 많이 해요. 막 장난식으로 말도 많이 하고. 이건 막, 막 이 자리라서 말 안 한다가 아니라 그냥 사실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제가 막, 음, 그냥 예전부터 그냥 내가 뭔가 속해 있는 집단이나 뭔가 같이 있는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다도 있고, 그거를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바꾸고 싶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욕구가 되게 큽니다.
음.
그래서 그냥 그걸 생각했을 때, 그럼 내가 지금 속해 있는 집단은 외대고, 음, 과부터 단과대부터 그냥 외대 전체까지 다 같이 속해 있는 사람들이 그냥 더 행복할 수 있게 그냥 바꾸고 싶은 게 목적이었고, 근데 사실 이게 너무 좀 방송용으로 대답하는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음. 그러면 총장까지 let's go? 총장까지 가시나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어, 총장 욕심 있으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총학생 회, 어, 일하시면서 가장 뜻깊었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니면 내가 가장 열심히 했다.
그냥 개인적으로 되게 뿌듯함 많이 남았던 거는 그 일 학기 때랑 이 학기 때 진행했었던 예비군 좀
음,
음.
분들에게 응원하고 했-
간식 행사.
진짜
어,
했었던 게 있었,
감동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네, 했었던 게 있었는데.
분필.
네, 제가 이번 연도 첫 예비군을 다녀왔는데,
아, 진짜.
아, 그래요?
그러면 나이가, 아,
<laughs> 네, 좀 있는 편인데, 아침에 이제 가려고 안 그래도 힘들고, 군복을 입고 다시 또 하루지만 군대 간다는 게 좀 부담이 컸었는데, 총학분들이 단팥빵이랑 이제 음료 주시면서 잘 다녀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좀 큰 힘이 됐습니다.
음. 단팥빵 맛있었나요?
아, 진짜 맛있었어요. 네. 그래서 집에서 이제 총학생회장, 총학생회장으로 뽑혔다고 했을 때 가족들의 반응이 좀 궁금한데 가족들은 혹시 뭐라고 했나요?
음. 사실 저는 엄청 반대하셨거든요.
음,
사실 지금도 막 좋아하지는 않는데 작년에 제가 사범대 학생회장을 했었거든요.
어,
그때도 뭔가 맨날 회의한다고 늦게 들어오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내년에도 학생회 하면은 정말 혼난다 약간 이랬는데 사실 처음에 몰래 나갔었어요.
<laughs> 힘들죠. 음,
그래서 일단 되고 나서 얘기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거든요.
음, 음,
왜냐면 사실 되면은 엄마도 어쩔 수 없겠지 약간 이런 거였는데 엄청 싸우고 그랬는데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학생의 활동 자체를 반대하는 건 아닌데 그냥 계속 뭔가 늦게 들어오고 공부 잘 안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거라서 어머니와 좀 약속을 했어요. 약간 일주일에 두 번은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하기 약간 이런 식으로.
음. 어, 어, 좋다.
오, 어, 좋다,
어,
<laughs>
좋다.
설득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하면.
응.
선배님들 드릴 디저트를 가지고 가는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밥을 얻어먹었으니까 디저트로 보온하면서 미디어 센터에서 촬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원하나 뭐 하는 거예요?
아이고, 제가 이렇게 귀하신 분을 만난다고 하니까 여러 어, 외대 학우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오, 아니 선배님들이 계신데.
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미리 어제 고생을 좀 했습니다.
아,
<laughs> 그래서 받아왔는데요. 괜찮으실까요?
아,
어,
아,
괜찮습니다.
네네네.
너무 좋습니다.
마이크를 위로 올려주시고, 네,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분당 세 가지 질문씩 고르셔가지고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Who's first?
아, 제가 먼저 하는 게 루마니아 <laughs> 질문을 이게
어, 네. <laughs> 루마니아. 어떤 질문일까요, 루마니아? 네.
한번 제가 뜯어서 가보겠습니다. 네, 총학생회 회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막무가내인데?
루마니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루마니아 되게 좋은 국가라고 생각하고요.
네.
루마니아과이신 분이 총학생회에 있나요?
아, 제가 알기로 루마니아가 글로벌 캠퍼스 동유럽 대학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아.
아,
소속은 되어 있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국가입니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건 몸풀기로 한번 해보고요. 어, 우리 태욱하나가 아주 장난기가 가득해가지고. 자, 그다음 정식 질문을 한번 골라서 대답해 주세요. 아, 그러면 먼저 부, 어, 회장님 하시고 다시 돌아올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장점으로 가겠습니다.
장점 알겠습니다. 뜯어서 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뜯으면 될까요? 한국 외대만의 장점이 있다면?
한국 외대만의 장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한 가지를 일단 말씀드리면은 캠퍼스가 진짜 예쁜 것 같고, 특히 여름이랑 가을에 진짜 예쁜 것 같고, 흡스타그램, 이제는 흡스 오피셜이죠.
음,
인스타그램 봐도 정말 예쁜 사진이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저는 이거 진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학교가 작다. 이게 다른 분들은 아, 우리 학교 왜 이렇게 작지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제 정문에서 후문까지 가깝다는 거는 이제 다른 수업이 바로 있어도 갈 수 있다는 점.
어, 맞아요.
그리고 제가 사실 되게 길치인데 저는 다른 학교였으면은 진짜 길을 외우는데 한 일 년이 걸렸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외대는 한 한 달만 다녀도 여기에 뭐가 있구나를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아기자기한 게 많이 옹축되어 이제 모여있다?
아.
네.
아, 맞는 것 같아요.
음.
저도 부총학생 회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듣고 싶은 수업을 마음껏 담아도 이제 이동하는데 전혀 부담이 없다는 게 외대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질문, 잠깐 루마니아를 골라주신 우리 회장님께 <laughs> 다음 질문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두 번째 질문으로 제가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네네네. 정식으로. 어. 제일 힘든 이란 키워드를 골라주셨는데요.
어, 총학 일을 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막 뭐 힘들었다 혹은 뭐 막 쉬웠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나 그런 업무들은 뭐 그렇게 말을, 말을 할 수 있는 영역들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사실 그냥 가장 기억에 남는 육체적으로 좀 힘들었던 게 갑자기 좀 문득 생각이 났던 게 저희가 이번 가을 대동제 킹코아트리아 때 그 비가 갑자기 많이 왔잖아요.
어, 맞아요.
사실 막 비가 오더라도 좀 부슬, 부슬비, 부슬비로 내린다고 좀 얘기가 됐었는데 어우 진짜 뭐 한 세 달, 세 달, 세 달 만에 폭우가 쏟아지더라고요.
폭우가 내렸죠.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 네, 그때 사실 막 학우분들께서도 되게 기대도 많이 하고 그리고 학생회에서도 막 음식이나 이제 다양한 컨텐츠 부스들 준비하면서 노력을 많이 했을 건데 사실 좀 즐기기도 힘든 환경을 보는 것도 사실 좀 너무 미안하면서 힘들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당시 총학 이제 저희 집행부 친구들이 이제 막 물 퍼내고 좀 바닥에 있는 물 치우고 하느라 진짜 아비규환, <laughs> 아비규환이었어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그 생각 드니까 되게 좀 뭉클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laughs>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같이 퀸쿼트를 준비해주신 총학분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다다다.
얘들아, 우리야. 항상 표현을 막 잘하진 못했지만 너무 존경하고 너무 고맙고 그리고 동시에 항상 미안했다 라는 말을 꼭 하고 싶고 같이 이제 학생들을 위해서 잘 노력하고 이제 따라와줘서 진심으로 고마웠다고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 듣기만 해도 마음이 좀 뭉클해지네요. <laughs>
어, 그럼 회식 쏘시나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
나중에 봅시다.
그 다음 다시 한번 질문을 토스해볼게요.
결단!
결단.
결단력 있게 뽑겠습니다.
결단력 있게.
네.
좋습니다.
<laughs> 무언가를 결정할 때의 결단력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네.
지금 생각해보면은 음, 내가 이 결정을 할 때 두 가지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후회하지 않을 결정인가? 그리고 남 앞에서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결정인가?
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중점적으로 좀 결정을 하다 보면은 아쉬운 순간은 있겠지만 그래도 아 그래도 후회는 없다. 똑같이 전으로 들어가도 그렇게 선택했을 것 같다라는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후회하지 않는 올해의 결정 뭐 하나 있으실까요?
부총학생회장을 한 거?
오, 꿀꿀꿀꿀.
어, <laughs> 역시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역시 네, 이러한 네, 강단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또 생각이 드네요.
네. 이, 네.
대망의 총학생회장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벌써 마지막이에요? 외대가 좋은 이유 세 가지만 말씀해주세요. 세 가지? 세 가지로 되나요?
오.
네, 삼십까지는 되는 것 같은데.
오. 어, 삼십까지밖에 안 되나요?
첫 번째로는 제가 되게 학교 다니면서 느낀 거는 선배분들, 특히 뭐 흔히 말하는 아웃풋이나 도움받을 수 있는 선배분들이 사회 각지에 진짜 많다. 되게 많은 분들이 좋은, 좋은 직장이나 이제 좋은 도움, 사회적 위치로 진출하셔서 도움을 많이 주고 계시고, 특히 외대 특유의 그런 좀 끈끈함들이 확실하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타 학교. 약간 부총학생회장님께서 아까 작아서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좀 다른 의미로 외대 지형이 평지라서 좋습니다. 네, 진짜 좋습니다.
오.
제 고등학교도 완전 경사로였었고 다른 타대학 같은 경우에도 다 불편하잖아요. 막 술 전날에 많이 마시고 다음날 숙취에 일 교시 가고 뭐 네, 삼, 사 교시 가고 계신데 그 상황에서 등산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
음. 등산해야 되고 막, 그죠?
근데 이 근데 평지고 또 이제 작으니까 진짜 그냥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게 우리의 학점을 보존하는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
네, 나머지 하나는 음, 저 사실 그냥 외대 자체가 주는 그 이미지나 슬로건의 이미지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했어요. 제가 뭔가 이렇게 학생회를 하거나 뭔가 이렇게 있는 것도 그만큼 외대를 사랑하고 뭔가 외대가 잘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제일 큰 거고, 그냥 타 학교에 비교해서 한국 외대 이름만 봐도 특색이 확실하게 있고 슬로건도 아예 Come to HUFS Meet the World로 아예 그게 글로벌함이 되게 잡혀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음.
근데 그런 점이 그냥
너무 마음에 드셨구나.
네.
Come to HUFS Meet the World. 그쵸, 저희 슬로건인데, 어, 기주님 하면은 또 Come to HUFS Meet the World, Come to HUFS Meet the World 하면 또 기주님. 네, <laughs> 그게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저희가 이 히든 질문을 좀 하나 준비해왔어요. 어, 긴장되시나요 혹시? 네. <laughs> 어, 저희 사실 지금 시기가 딱 총학 선거철이어서 이제 차후 총학이 되실 분들, 그쵸?
아.
비대위가 안 되신다면 <laughs> 총학이 되실 거기 때문에 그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 한 가지랑 그리고 나에게 한국외대란? 에 대해서 한 번씩 차례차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회장님 말씀을 좀 많이 하셨으니까 부회장님 먼저 좀 여쭤볼까요?
아우.
네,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질문 주셨던 내년 총학생회 하고 싶은 말은 정말 힘들 거지만 힘내라고, 이게 사실 최선의 말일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사-, 어쨌든 나오시는 분들도 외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는 외대를 위해서 힘들더라도 잘 해보자 라는 말을 드리고 싶고, 나에게 한국 외대란 평생 자부심이 되었으면 하는 곳.
음. 어, 너무
근데
오,
뭉클하다.
<laughs> 어,
<laughs>
오.
뭔가 사실 지금도 굉장히 저는 외대를 엄청 오고 싶어 했던 사람이었어가지고 외대가 너무 좋고 자랑스러운데, 앞으로도 이제 제가 곧 졸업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졸업을 하더라도 외대가 더더 점점 발전을 해서 평생 아, 외대는 진짜 내 자부심이고 일 등이지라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다.
어. 그 다음에 회장님?
네, 내년을 뭐 하게 될 친구들한테 말을 하고 싶은 거는 뭐 다른 얘기보다는 그, 음, 총학생회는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될 대상이 항상 언제나 그리고 임기가 끝날 때까지 학생이어야 한다 라는 말을 꼭 하고 싶었고요. 계속 되뇌어도 끝이 없다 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었고, 나에게 있어서 외대란 좀 애정인 것 같긴 해요.
애정.
어,
네. 막 사실 제가 되게 사랑하는 집단이고 소속감도 정말 크게 느끼고 있는 곳인 만큼 또 이제 더 개선하고 더 뭔가 많은 걸 바꾸고 싶다는 그것도 있는 동시에 그러면서도 되게 또 사랑하고 <laughs> 정말 약간 그게 복잡한 감정이 들면서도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몇십 년 뒤에라도 내가 외대 다녔다라고 자랑스럽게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학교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마디로 외대는 여자친구 같은 존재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네, 제가.
외대야 사랑해.
어, 네. 제가, 어, 평생 백년해로 하시면 좋겠고요. <laughs> 네. 어, 정말 정말 오늘 너무너무 재밌는 시간인데 사실 더 꼭 붙어있고 싶은데 제가 수업을 또 가봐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가 대화를 나눠보는 걸로 하고요. 네, 오늘 처음 콘텐츠로 진행해본 밥 먹어 부자였는데 어떠셨는지 어, 궁금해요.
부자. 소감 한 말씀 말씀해 주시면.
소감 한 말씀 한번 말씀해 주시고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막 이렇게 밥약 컨텐츠나 막 이렇게 편하게 좀 학우분들께 막 비춰드리는 기회가 많진 않았던 것 같아서 이번 기회가 되게 신선하기도 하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었고요. 무엇보다도 그 교식 정말 맛있으니까 많이 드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저도 되게 긴장하고 왔는데 사실 되게 편하게 잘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뭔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미 외대 재학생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외대에 이제 입학을 꿈꾸는 이제 수험생분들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외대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열심히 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음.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길 바랍니다.
아.
저희가 이제 좀 친해졌으니까 말을 놓으면서 밥약을 끝내보도록 할까요? 잘 가. 다음에 보자.
끝내보자. 안녕.
안녕.